인도 솔방울인데요. 자연 소재 건강 팔찌예요.
팔찌. 이거 한지고 색깔도 예쁘고.
팔찌, 한지.
뭐예요, 선생님?
어,
그거 샀어. 뭐? 미역이랑 미역이랑.
체험 잘하고 오셨네.
저거 대가리? 이거 대가리?
솔방울이 저희랑 조금 다르네요.
네, 인도 건데요.
네.
예뻐요. 그리고 건강에도 좋아요.
메타 과시한가 이름도.
메타세콰이어.
아, 메타세콰이요?
메타 색깔.
네네네.
우리나라에도 있잖아요.
있어요.
그렇죠. 다 지금은 세계가 하나잖아요, 지금은.
가로수에 그게 수입나무거든요.
응.
그게 수입나무예요.
수입나무 다 있어요, 우리는.
근데 우리나라에 이제 그거 수입나무 안 심는데.
안 심어야지.
가로수로 했는데 이제 그거 안 심는데. 빨리 크고 해서 좋긴 한데 안 심는다. 사람도 다 수입이 많고
세계는 하나라니까. 전 세계 인류는 하나야.
수입이야.
이제 안 받기로 했어요.
안 받고도 뻥튀기 하나씩 1,000원 주고 사놓은 거고. 아니 나 웃긴다. 그 소리로. 어떻게 가서 하려고 지금 망설이고 있어. 아이, 택도 없지 그 소리를.
지금 망설이고 언제 기회를 보고 있는 거야, 지금.